캠핑카 뒤편에 방부목을 이용한 거실이 준비가 된다는 게, 네.
이렇게 해서 서비스함을 돌려놓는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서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아, 여기가 아니 그 위에도 크신 성인 두 분 정도도 표명에서 들어가서 씻어도 될 것 같은데요, 대표님?
네, 저,
<laughs> 천장 높이가 이게 넓어서 쾌적합니다.
네, 이 지, 내,
캠핑 바흐, 바흐란 뜻이 넓은 바다라는 뜻 아닌가요?
네.
<laughs>
<laughs> 여러 가지 해석을 하시는 게 피아노 잘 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좀 고급스러운 도 있고 뭐 또 이제 차를 더 고급스럽게 잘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대표님께서 주력으로 몰고 있는 차량이 어떻게 되시죠?
이게 제, 제 차고요.
어, 이거 대표님 차예요?
한 오 년 됐나?
아, 뒤편에 웬 바닥에 지금 방부목이 보이고 있는데 이 방부목은 뭐죠?
네. 요거는 이제 마스터 가지고 그 전에 한번 저희가 촬영을 했었는데 외국 이제 사이트에서 그 유튜버가 이렇게 좀 이베크 갖고 꾸미고 다니는 거를 저희 보고 저희도 이렇게 한번 꾸며보면 어떨까 해서 저희가 제작을 한번 했던 겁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아, 진짜 외부만 봐도 제가 지금까지 캠핑카 촬영하면서 뒤편에 이렇게 방부목으로 이용할 수 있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로 제작한 캠핑카 처음 봤거든요. 한번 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반려견들, 이렇게 대형견들이라든가 뭐 이렇게 데리고 다녀야 되는데 안에서 좀 데리고 다니기 힘들고 그런 분들도 있어요.
네.
자전거 캐리어, 이제 이 차에 보면은 자전거 캐리어가 달려 있지만은 자전거도 그냥 실을 수 있고, 대형견 같은 경우 같이 다닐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고 여러 가지 씁니다.
네.
이 안에도 또 테이블 공간으로 만들어서 확장해서 쓸 수 있고요.
네. 네.
한번 이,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보고 싶습니다, 대표님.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캠핑카 뒤편에 이렇게 멋진 방부목을 이용한 거실이 준비가 된다는 게 정말 굉장한 아이디어 같습니다. 대표님, 근데 이게 구조 변경에서 승인이 다 난 거죠?
이거는 인증이 난 겁니다.
인증이 난 거예요?
예.
그런 검사나 이런 것도 전혀 문제가 없겠네요.
네, 저희가 이건 다 인증을 받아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문제는 없고, 스낵카, 요즘에 이제 캠핑 그 푸드카 뭐 그런 것들도 이렇게 하시는데, 이런, 이렇게 또 캠핑 푸드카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러네요.
예.
캠핑을 하면서 여기 내에서 사업자 등록 내에서 뭐 장사 같은 것도 하는 것도 괜찮은 아이디어 같아요.
예. 예. 근데 이것도 뭐 여, 여기서 뭘 하신다 그러면 이게 지금 창문이 되게 대형이기 때문에 크죠.
네. 네네.
이런 것들도
아.
굉장히.
야, 내부 공개는 비밀인데 벌써 뻔히 나오네요.
예.
<laughs> 여러분들 진짜 문을 여는 순간 내부가 와, 진짜 웬만한 호텔급 정도로 만드신 게 진짜 굉장한 것 같습니다. 대표님 잠깐만 좀 눌러주시고 내 외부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시죠.
대표님, 지금 보니까 이 정면에 아, 한전 충전기가 장착이 돼 있고, 청수는 몇 리터 들어가요, 대표님?
한전 충전기고, 청수, 그 다음에 청수가 이게 삼백 들어가 있어요.
삼백이요?
네.
와.
차가 이게 인증받을 때 삼천 킬로미터가 안 됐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뭐 페이스로도 한참 여유가 있고, 삼백 킬로미터 뭐 물 넣고 다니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뭐 최대치는 이제 뭐 장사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을 배려해서 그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 호상으로 하시면 돼요.
네. 그쵸. 아. 네. 와, 주말에는 캠핑카를 이용하면서 그리고 평일에는 이렇게 영업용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날씨가 풀려가지고 각종 빵지라든지 이런데 푸드트럭 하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런 용도도 가능할 것 같아요.
충분하죠, 얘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뒤에라든가 이런 거 쓰는 것들을 이제 조만간에 한번 바깥에 나가서 뒤에서 삼겹살도 좀 구워 먹어보고.
<laughs> 저도 좀 초대해 주세요.
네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용도로 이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찍어서 또 저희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대표님께서도 캠핑 바흐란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죠?
네.
저도 대표님 유튜브 보고 찾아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는 뭐죠, 대표님?
여기는 이제 보통은 뒤에 이제 트렁크가 있어갖고 서비스함을 돌려놓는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서 여기로 이제 서비스함을 이렇게 놔놨어요.
네. 아, 여기가. 네. 아, 그렇군요.
네.
내부에 웬만한 캠핑 장비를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깔끔하게 제작이 되어 있네요. 오, 뒤편에가 이게 청수통이죠, 대표님?
네. 네.
보시죠. 안쪽에 이렇게 깔끔하고 정돈된 청수통이 준비가 되어 있고, 네.
듀얼 인버터여서 인버터가 두 개 들어가 있고 이제 엠피피티 쟤는 이제 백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태양광이 이게 천 와트 올라가 있거든요.
아, 천와트요.
네, 천 와트 올라가 있어서 뭐 지금 현재 에어컨 켜놓으면 거의 일 대일로 어, 태양광 들어오는 걸로 충분히 다 쓸 수 있는 정도가 되죠.
아, 태양광이 천와트가 장착되어 있으면 전기 걱정은 없네요.
네, 그것도 이제 그 오백 와트짜리가 저희가 두 장이 올라갔는데 B품이 아니고 정품입니다.
네. 아, 정품으로.
그래서 이제 이게 효율이 되게 고효율이기 때문에 좋아요.
네.
그래서 그거하고 또 저게 이제 엠피피티가 백짜리인데 천이면은 십이 볼트에서 팔십이면 맥시멈인데 저희가 그래도 좀 더 큰 거를 달아놨어요, 이 차는.
아, 네. 네.
예. 요거 뭐 인버터 듀얼로 들어가 있고 오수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밑에가 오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겨울에 보통 포터라든가 이런 것들은 밑에다가 오수통을 넣잖아요. 예. 청수통을 안에다 넣더라도 얘는 이제 청소 오수가 다 이 안에 있기 때문에 뭐 겨울에 이렇게 동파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보일러만 돌려놓으면은 뭐 동파되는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전기 시설 장치도 정말 깔끔하고 간결하게 잘 돼 있어서 시설 준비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닝 사이즈는 어떻게 되죠?
어닝이 사 미터짜리입니다.
삼 미터짜리.
예.
펼치면 진짜 넉넉한 사이즈로 햇빛 막아면서 시원한 캠핑할 수 있겠어요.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면은 어닝을 적당히 펴놓으시고 여기다가 이제 뭐 손님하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걸어 놓고 장사하시면은 뭐 좀 좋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만약 캠핑을 하신다 그래도 쭉 펴놓고 하시면 이 점 오 미터 정도 나오니까 뭐 쓰시기는 나쁘지 않을 거예요.
네. 네네네. 네. 음.
근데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타고 다니려고 전번에 소비자가 오셨는데 안 팔고 저 안에 지금 새로 만들고 있어요.
<laughs> 그러세요? 네.
그래서 그거 드리려고.
아, 그러세요? 대표님 안쪽에도 차 큰 거 있는데 이것도 타고 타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니, 이건 이제 제가 개발을 하느라고 진짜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아. 아.
그래서 정도 많이 들고 그래서 이제 개발 한번 딱 하니까 아, 이제는 이제 저기 지금 두 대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 뭐 좀 속도감 있게 제작이 빨리빨리 되죠.
오. 네. 네. 아, 이 안에 내부의 시설이라든지 전부 다 개발을 다 하신 것이죠.
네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대표님의 개성이 정말 묻어나는 그런 캠핑카 같습니다.
얘는 이제 포채널이고, 얘는 이제 변기, 차는 이제 창문하고 준수하게 이게 돼 있고, 안에는 이제 제가 이거를 푸드카라든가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오 인승까지는 안 만들고 삼 인승으로 이제 인증을 받아놨는데, 캠핑을 하신다 그러면은 이제 오 인승까지 인증이 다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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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아, 대표님 이거 진짜 <laughs> 어떻게 이거를 만드실 계기가 됐어요?
저, 저 일로 올라와 볼까요? 이렇게.
와.
에, 키로가 넘는데 백 킬로그램 정도 되나?
네.
뭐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차광막 비슷하게 하고, 여기서 이제 뭐 비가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 이렇게 치고 여기서 식탁 놓고 식사하시고 소주도 한 잔 땡기시고.
네.
<laughs>
아니, 제가 이거 대표님 차 끌고 캠핑장 가면 진짜 인기 폭발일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예, 아니 이번에 한번 나가봤는데 주변에서 오신 분들이 물어보지는 않고 잠깐 쳐다보고 많이 가시더라고요.
야. 네. 네. 그렇죠. 캠핑카에 거실이 있는 캠핑카다.
이렇게 올라오지 마시고 이쪽 문이 있으니까 뭐.
저도 올라가면 무너지나요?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올라오셔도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실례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집에 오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
네.
오!
뭐 까딱 없습니다. 예.
남성인 두 명이 올라가도 전혀 까딱 없네요, 대표님.
네, 뭐 까딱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쇼바하고 이 철, 이거 잡아놓은 게 나중에 좀 더 연구를 해서 지금 새로 만드는 개발하는 것들은 그 모터로 해서 유압식으로 좀 당겨서 자동으로, 예를 들면 또 이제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것도 내렸다 올렸다 하려면 힘이 좀 드실 거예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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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자동으로 이거 하는 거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시군요.
네.
아마 제가 지금 외관만 봐도 딱 이거다 싶은 분들이, 남자로서의 로망을 가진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아, 바로 이거다.
그러니까 낚시, 낚시 좋아하시는 거 가까이 옆에 대놓고 이야기 하면 됩니다.
어, 그러네. 여기서 원투 낚시 딱 던져가지고 낚시해도 진짜 좋겠어요.
예, 그래.
햇빛도 딱 위에 막아주고 넉넉하게 리-, 바다뷰 보면서 세워라 내워라. 와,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하진 않았는데 여기다가 서비스 창문을 하나 달아서 이 위에 공간을 여기 안에 바깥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뭐 의자라든가 뭐 탁자 뭐 이런 것들을 여기서 열고 넣어서 여기서 빼고 뭐 이렇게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요것도 사실은 이제 새로 만드는 차들은 조금 더 추가를 해서 요걸 한번 해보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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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아. 아, 알겠습니다.
안에 한번 볼까요?
<laughs> 여러분들, 제가, 와, 이거 뭐, 진짜,
네.
와, 감탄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내부만 잠깐만 보더라도 정말 호텔 하나를 들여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네요. 아,
이게 이제 보통 르노 마스타 확장형들을 보면은 벙커가 없어요, 거의.
네.
벙커가 이제 얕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이제 그분들을 나름대로 스포티하게 만드시는 것 같고, 저는 이게 이제 외국에서 보시면 돼, 프랑스 차들이 이게 르노 마스터가 이 전체 높이가 얘보다 탑차가 더 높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크다고 생각하지만은 외국에서 실상 이 차를 운영하는 차들은 탑차를 하면은 이거보다 높이가 더 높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럼 벙커가 이거보다 훨씬 더 높겠죠.
네.
예, 근데 이제 저는 제 아까 저 차를 이, 뒤에 있는 게 제 차인데, 예, 실내 저 벙커 높이가 천백이에요, 제 차가.
와. 아, 대표님 차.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천, 총 높이가 한 삼천삼백 됩니다, 내 차가.
아, 그렇군요.
<laughs> 근데 얘는 한 삼천 조금 넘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벙커가 그만큼 좀 얕아졌지만은 저 안에 공간이 적은 공간이 아니어서 한 두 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네. 네. 어, 대표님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전 칠십칠입니다. 네.
백칠십칠인데 지금 <laughs> 상단에 뭐 점프를 뛰어도 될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 여유롭게 지금 장착이 되어 있, 제, 제작이 됐네요.
아, 여기요. 그러니까 이게 중위층이라고 그래서 밑으로 이제 에어컨도 심어놨고, 아까 이, 이 밑으로 이제 청소 호수, 그 이제 보일러가 이게 깔리기 때문에 보일러 지열이 이제 밑으로도 나오잖아요.
네. 아, 에어컨도요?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겨울에 얼 수가 없죠.
올해 또 엄청나게 따뜻하겠어요.
그 시타가 이제 시타 구멍도 여기다 만들어 놨고, 여기 그 안에도 이제 만들어 놨어요.
아, 히터 구멍 여기 앞에 하나 있고,
그래서, 예, 예, 그래갖고 여기 바닥도 다 보일러 깔려 있고, 그렇기 때문에, 네, 네.
안에도 있다. 아, 아, 오, 구들장 보일러까지 대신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따뜻합니다.
네.
여기 위에 보면은 이제 그 온수 매트 같은 거 이런 거 주고 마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 온수 매트가 아니고 보일러를 다 깔아드려요.
네. 네. 어? 침상 아래에도 온돌이 들어가 있다고요?
예, 보일러. 예, 온도를 다 깔아드립니다. 저희 차들은 뭐 포토나 뭐 다 고정 침상에는 다 그렇게 깔아드리고, 이쪽에서 이제 식사하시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해놨고, 아까 이제 창문 여는 거, 아, 여기.
야. 네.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이거 벙커를 한번 올라가야 되나?
와.
이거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아니, 그 위에도 넉넉하네요.
어우, 뭐, 여기 뭐, 자갈로, 예.
한 두 분 정도는, 키 크신 성인 두 분 정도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겠는데요?
위에가 남죠, 이게. 예, 공간도 남고.
네. 뭐 손님들이 오시거나 아니면 뭐 사 인 가족이 운영해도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캠핑카 같아요.
위에도 저희가 이제 뭐 찍지는 못하지만 수납 공간 여기다 만들어 놨고, 티비 이제 달아놨고, 밑에가 옷장입니다, 옷장.
아, 그렇군요. 아, 구독자분들 다 보여드립니다. 넉넉하네요, 대표님, 아내가.
네. 이 안에 옷장.
네.
수납, 여기 또 요거 빼면은 워크스루.
장이고, 네. 워크스루로 들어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대표님, 여기 지금 호텔이에요.
네. 네. 네.
왜 이렇게 시원해요?
네, 에어컨 틀어놨어요. <laughs> 에어컨 틀어놨고, 여기 이제 화장대.
<laughs> 와.
제가 거울, 뭐, 이렇게 딱 하고, 네.
와, 대박. 아, 터치등으로 이렇게 돼 있고, 하단부에는 수납 공간.
안에도 수납 공간 두 개 다 해놨고, 이게 보일러 배관들이 저렇게 밑으로 가서 또 화장실도 들어가 있어요.
네. 아, 네. 아, 화장실 들어가 있다.
예, 이 정도면은 냉장고도 그렇고 크고, 예.
네.
냉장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위에가 냉장이죠?
예, 냉장, 냉동, 냉동, 예.
위에가 냉장, 그리고 밑에가 냉동. 이게 크게 한 이백, 아, 백오십칠 리터 정도 돼 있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아, 이것도 구성이 되어 있고.
오십칠 리터 전자레인지. 그 인버터가 여기 두 개가 들어있어요.
네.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
아,
냉장고하고 이거 하실 때 기본적으로 이거 스위치를 켜놓으시면은 무지막지하게 시원합니다.
네.
이게 좀 전기들을 요즘에 안 쓰시니까 이제 분할을 해놨고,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현재 태양광에서 백이죠.
아, 네. 네.
에어컨 계속 틀어놨는데 약간 마이너스 정도 되는데, 뭐 거의 전기, 이게 지금 정품 태양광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등을 다 켜놨잖아요.
네. 네. 네.
전기기 다 켜놓은 상태가 지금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대표님, 지금 문도 열어놓고 조명시설 다 켜놓고 에어컨까지 다 켜놨는데 불구하고 태양광은 백 퍼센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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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이제 일반 등만 꺼놓고 에어컨만 이제 문 닫고 시원함을 유지할 정도의 에어컨이 되면은 정속형으로 쭉 이렇게 가잖아요.
네. 네.
그럼 지금보다 전기가 더 안 먹겠죠. 플러스가 돼서 이제 또 이제 뭐 그냥 백으로 계속 달려가고 있는.
음. 에어컨이 선풍기보다 더 조용한 것 같아요.
벽걸이는 뭐 검증되어 있는 거니까 저희가 이제 다 그 개조해서 밑에 이게 실외기도 요즘에는 이제 인버터형이기 때문에 개조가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 안에 저희가 딱 아주 자리 잘 잡아서 넣어놨어요.
야, 진짜 너무 조용하고 정숙해서 조용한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캠핑카라 생각이 됩니다.
음. 그래서 뭐 세 분, 네 분, 이거 다섯 분은 그냥 주무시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뭐 인승은 삼 인승인데 뭐 장사도 하고 뭐도 이렇게 해서 뭐 사실 많이 다니지는 않으니까 요즘에.
네. 네.
그 화장실도 굉장히 큽니다. 네.
<laughs> 한 두 명이서 들어가서 씻어도 될 것 같은데요, 대표님?
음. 네, 저희 뭐 이 정도면은 좀 연기 놓고 넉넉하게 씻지 않을까.
와, 예. 공간에, 예.
예.
햇빛 창문도 있고, 그 다음에 모기장도 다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암막 커튼까지, 블라인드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바닥도 정말 물도 잘 빠지게 넉넉한 수납 공간이 되어 있네요.
창문도 달려 있고, 예. 예, 다 되는 거죠. 두 개, 예, 양쪽으로 두 개 잡아놨어요.
예, 두 개 잡아놔서 좌우측 뭐 수평 안 잡아도 알아서 잘, 물도 잘 빠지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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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좌우로, 예, 예, 그 이게 차를 세워놓다 보면은 수평이 좀 앞으로 데, 내려갈 수도 있고, 약간 앞에가 들릴 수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또 하나 장점은, 요 차는 이제 제가 타려고 에어서스까지 다 넣어놨어요.
아, 에어서스까지요?
예, 아까 바깥에 타이어 보시면은 에이티 타이어로 다 바꿔놨고, 예, 그래서 이 차는 뭐 거의 풀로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 패널 같은 경우에도 진짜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고 세련되게 요즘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laughs> 제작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해놨습니다.
네. <laughs> 오, 네.
주방 같은 경우도 등은 이제 여기서 터치해서 다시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 저도 조정이 가능하고, 이게 겨울에 사실 이제, 이제 이렇게 너무 바람이 많이 들어와요.
네. 아, 네. 잠시만요. 네.
그래서 받침대를 하나 해놔서 닫으시면은 여기 밑으로 이제 캠핑카, 저도 캠핑을 해보지만은 찬기가 사실 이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음, 네. 네. 그쵸.
조금이라도 방지를 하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아마도 대표님께서 직접 이 차량을 가지고 캠핑을 나가시게 되니까 그거에 대한 뭐 단점이라든지 도와줬으면 그런 것들이 모두 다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음. 이제 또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제가 그 이번 주나 이게 끌고 나가서 직접 이제 여기서 뭐 음식도 해 먹어보고, 뭐 의자 놓고 즐겨도 보고 또 장단점이 무엇인가 파악을 해봐야 되겠죠.
네. 네. 네.
밑에 신발장도 엄청 크죠.
아, 네, 진짜 넓어서 많은 공간을 따로 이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신발도 뭐 따로 장을 안 짜도 이 안에 공간이 충분히 있어서 겨울에 이제 여기 또 히터가 있으니까 젖은 신발이라든가 이런 거 이렇게 놓으시면 그래도 금방 또 마를 수도 있고, 출입구에 이걸 안 해놓으면은 진짜 추워요.
네. 네. 아, 네네. 아, 그러네요. 네. 네.
이게 캠핑카 만들 때 저도 아직까지 이렇게 고민이 돼요.
아, 네.
그래서 중문을 한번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아,
공간상 포터나 이런 걸 좀 분리하고 마스터 정도 크기의 캠핑카들은 어, 실현 가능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소비자분들이 이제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어서 어, 이제 그거는 한번 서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어, 해달라 그러면 해드려야죠.
네. 네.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야, 설치하고, 네.
예, 여기다가 이제 등 딱 이렇게 좀 달아 놓으시고 차가운 하나 펴놓으시고 피 한 잔, 소주 한 잔 노을 속에서 이렇게 지내면은 뭐 되게 좋은 공간 아닐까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그 외국 유튜버는 이걸 막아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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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열지를 안 해놓고.
네.
근데 걔네들 땅이 넓으니까 아무 때나 막 내가서 치고 그러지만, 우리는 요즘에 어디 가면은 어닝 치는 것도 막 소비자 <laughs> 사람들이 눈치 주고 그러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정도 공간 내가 펴놓고 그냥 내가 여기서 놀고 <laughs> 정리하고 이러면은 더 깔끔하고 좋지 않을까.
또 주변에 뭐 치우거나 뭐 설치할 것도 없이 간단하게 펼쳐서 캠핑 즐겁게 이용하고 가자 바로 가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냥 바로 이제 여기서 뭐 필요한 것들 꺼내는 거죠. 주방에 냉장고에 그냥 바로 꺼내서 뭐 여기서, 여기서 그냥 먹는 거죠.
네. 네. 야, 여러분들 진짜 지금 상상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따로 자리 마련 없이 요 위치 보고 계시는 방부목 거실 위치에다가 여러분들 거기다 테이블 놓고 의자 딱 놓고서 고기도 구워 먹고 삼각대 연결해서 낚시도 던지고 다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테라스를 이렇게 만들어 놔서 이 차 이름을 파티오로 만들어 놨어요.
네. 파티오요?
예.
아, 그렇군요.
영문으로. 그게 이제 테라스거든요.
네.
파티오가. 그래서 이제 이 차 이름이 파티오가 된 거예요.
아, 파티오 차량. 그러면 대표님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바로 이 차다 그러면 파티오 차량에 관심 있다라고 하면 대표님 금방 설명해 줄 수 있으시겠네요.
아, 당연하죠. 예. 제가, 제가 다 만들고 개발했는데.
아, 그렇군요. 아,
그리고 이제 이거가 좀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일 톤 차 갖고 또 지금 저희가 제작하고 있어요.
네. 아, 아, 일 톤 차량을 활용해서 만든 차량이네요.
예, 일 톤 캠핑카인데 일 톤 이제 파티오가 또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그 안에도 이따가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지금 공사하는 중이니까.
아, 그렇군요.
예.
아마도 포터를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보여주신 것처럼 내부 공간을 진짜 합리적으로 정말 넓게 이용하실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보이시나요? 파티오 투입니다. 포터를 활용해서 이렇게 똑같이 제작을 해가지고 멋지게 지금 제작 공정이 있겠네요. 한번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여는 고리가 조금 바뀌긴 했는데,
아, 이렇게 열어서
그래서 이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거여서 뭐 정확히 뭐 레이아웃을 설명해 드리긴 뭐하지만은, 이게 이제 아까 봤던 마스터하고 크기가 거의 동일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는 이제 차가 전체적으로 좀 좁죠. 앞에 한번 볼까요?
네.
포토? 포토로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 요거는 이제 그전에는 저희가 디젤인데 올해부터 디젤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가스차.
아, 가스차.
예, 그래서 요렇게 해갖고 이제 최초 인증 맡아갖고 제작해서 계속 런칭할 제품이에요.
네. 어, 대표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예.
그럼 지금 보여주신 이 차량 하고 있는 단계인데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면 지금 와서 이거 구매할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아, 그렇군요.
그 지금 이제 차 잡아서 저희가 이제 계속 그 top 제작들을 준비 중에 있고, 계약을 하신 순서대로 저희가 만들어 드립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이것도 마-, 이거 르노 마스터.
르노 마스터.
아, 르노 마스터 파티오.
네. 아.
요것도 르노 마스터 파티오. 요거 이제 지금 네, 절반 정도 지금 제작이 됐고, 요번 달이면 제작이 완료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 차량은 고객분께서 제작 의뢰한 차량인가 아니면 대표님께서 만드는 있는 차량인가요?
예. 아, 계약을 하신 차가 요 차가 있고, 요거는 이제 제가 레이아웃을 잡아서 아까 그 레이아웃 틀린 레이아웃, 이제 안에 구조를 좀 바꾼 거죠.
아. 네. 아.
살짝 볼까요? 살짝?
네.
일 톤보다 훨씬 넓죠.
네, 안에가 넓네요.
톤은 화장실이 이제 샤워실 기능만 되어 있고 변기는 안 들어가 있는데, 얘는 이제 변기까지 다 들어가 있고, 주방 길이가 일 미터 칠십이에요.
네. 일 미터 칠십이요?
예.
넓게 쓸 수 있겠네요.
그리고 요 저쪽 침상이 이 미터 길이로.
네. 이 미터. 야, 키 크신 분들도 유용하게 다 잡는데 전혀 문제 없겠네요.
예, 그렇죠. 예, 그
층고는 어떻게 되죠, 대표님?
실내 내부고는 이천이백오십 정도 돼요.
피는? 네. 이천이백오십이요?
예, 그 저쪽에는 이제 침상 있는 쪽은 청수하고 오수하고 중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단이 좀 올라가죠.
네. 네.
예, 그 거기는 한 천팔백 정도 될 거고, 이천이백 한 오십 정도 지금 나오는 거고, 크대가 천칠백.
네. 아, 이천이백오십. 아, 네. 천칠백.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 나오면은, 여기 근데 시크릿 공개해도 되나? 내가 여기다가 진짜 타일 붙일 건데, 예, 진짜 우리가 집에 쓰는 타일 뭐 이런 것들도 부착을 할 거고, 저희가 좀 이렇게 나가서 주방을 열로 뽑은 게 지금 여기서 바로바로 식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 되게 이거 기대하셔도 좋아요.
네. 네. 아, 네네. 아, 예.
아마 맨날 이미테이션으로 저희가 뭐 타일 같은 것도 그냥 그 고무재질 그런 거 사다가 붙이고 막 그러기도 하고 하는데, 진짜 타일 한번 붙여보려고.
네. 진짜 잘 붙이려고.
네.
대표님, 맨날 된 말씀이지만 지금 제작하고 있는 모습 한 번만 안에 찍어도 될까요?
이거요?
네. 아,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마스터 차량을 내부를 한번 보고 싶은 분들이 분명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보여드려야 되나? 그, 그, 그렇죠.
회사 비밀인 거 아닌가요?
비밀이죠. 그, 좀만 아쉬우니까 이렇게 한번 보시죠.
아, 네. 마스터 차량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지금 영상을 정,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이제 화장실.
화장실.
여기가 이제 냉장고, 여기가 전자레인지 옷장.
아, 네.
벙커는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그 벙커. 여기가 이제 앞보기, 이인승, 뒤보기.
네.
여기서 이제 침상이 한 사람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침상이 이 미터짜리가 들어가요.
아,
그래서 다섯 분이 식사하시고, 그러니까 이건 오 인승으로 나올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게 싱크대.
대표님, 이 장 천장만 볼게요.
와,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엄청 높이가 넓어서 쾌적합니다.
예. 이 집, 내, 우리 집에 일상적으로 쓸 수 있는 천장 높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이 위에 상단에 있는 원, 나무는 뭐죠? 각 루바루바 해가지고.
이, 아, 이건 루바로 떼는 겁니다. 루바. 예. 여기도 이제 보면은 뒤에 공간이 있어요.
네. 네.
공간이 엄청난 공간이죠.
네.
그거를 이제 여기 에어컨이 들어갈 거예요.
아, 이쪽에 에어컨이 들어간다.
예, 이쪽에 에어컨이 들어가면은 여기다가 도어를 만들어서 여기서 우리 바깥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을 다 여기다 넣어놓고 다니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넓은 적재 공간이 마련돼 있다.
예. 예. 근데 이거 싱크대 너무 크지 않아요? 솔직히?
<laughs> 근데 싱크대가 이렇게 크면 주부분들이 진짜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저희 집사람도 나가면은 이거 되게 좋아해요.
네. 네.
지금 우리 차가 한 요 정도 되나? 좀 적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설거지 요리하시고 불내서 하시고 하면 아마 이 정도 크기는 이백 호도 없을 거예요.
네. 네. 마스터 차량에 이렇게 넓은 층고와 넓이가 있는 그런 차량을 대표님께서 제작하고 계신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예.
아마 이 영상 보신 분들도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로.
<laughs> 네.
이거 우리 고객님들이 잘 저기 이게 마스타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이 마스타 차가 굉장히 좋아요.
네. 아.
이 폭이 이천사백이에요, 제 차가.
네.
지금 현재 이백 호 만드는 친구들보다 더 커요. 이백 호도 이천삼백 정도밖에 안 만들거든요.
아.
그거의 높이가 저게 바닥에서 지금 위에까지가 삼천삼백인데 그거를 얘가 다 딱 잡고 가요, 차가.
네.
마스타 차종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삼 면이다 보니까 마스타는 락에 걸려있어 구십 킬로미터밖에 못 가잖아요.
네. 네.
근데 얘는 이제 속도에 대한 제한이 없어서 지금 요 벙커 저희가 주행 테스트 해보고 이거 뭐 소비자분들이 백삼십씩 밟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아.
그래도 뭐 흔들림 없이 쭉 갑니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대표님.
연비도 좋고 힘도, 힘도 좋고.
진짜 캠핑카의 마스터 차량의 혁명인 것 같아요.
네, 그 아마 그렇게 봐주시면 너무 고맙죠.
네. 아, 여러분 <laughs> 보이시나요? <laughs> 천장 높이가 이게 지금, 네.
아니 근데 이게 뭐 크고 이런 걸 떠나서 스포일러가 저게 바람이 빠져나가는 게 있고 바람을 쳐서 이렇게 올려주는 게 있어요.
네.
차가 이렇게 가면은 뒤에가 흔들림 없이 고객님이 뭐 급해서 뭐 부산이가 어디서 올라오는데 백삼십, 백사십 밟고 올라왔대요.
어.
근데 안 흔들리고 잘 왔다고 그럽니다.
야, 스포일러 위에 달린 것 기능이 어마어마하네요.
아, 그렇죠.
아, 그렇
버스들이 뒤에 스포일러가 있잖아요.
네.
예, 그게 흔들리는 걸 잡아주는 거거든요.
아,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도 대표님 다 직접 개발하신 거라고요?
예. 그러니까 국내에 캠핑카에 저거 달려있는 데는 저희밖에 없어요.
와.
그러면은 저 물받이 있는 데가 그 밑에가 탑이에요.
네.
근데 옆에 저희가 이만큼 올려놓은 거는 바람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치고 나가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바람이 도망가지를 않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차가 흔들리지가 않는 거지. 그리고 안에다가 태양광이라든가 맥스팩 이런 걸 심어놨기 때문에 이게 겉에서 보면 그렇게 보이면 좀 보기 싫더라고 저는.
네.
그런 거를 개선도 하고 또 바람도 이렇게 잡아서 와서 스포일러로 치고 나가니까 바람이 안 도망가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치고 나가니까 차가 흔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커도 까딱 없어요.
어.
보니까 전부 다 수작업으로 다 공정이 이루어지니까. 네.
캠핑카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손님들 니즈가 다 틀리니까.
오늘 하루 처음 느낀 건 뭐냐면, 아우 캠핑카 사장님께 캠핑카를 제작 의뢰하시면 완벽한 공장 내에서 이렇게 모든 것도 이루어지니까 에이에스 걱정은 내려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부터 저희가 같은 경우도 저희가 다 개발을 해서 마스타 포터 쪽에 보시면 시티밴 플러스까지 저희가 이제 top들을 다 저희가 개발을 해서 직접 이제 어, 장착을 하고 안에까지 다 꾸미는 작업을 하는 거죠.
아,
마스타하고 인연이 돼서 이제 마스타를 이제 개발을 하게 됐고, 뭐 이 차가 이제 차가 안 들어와서 아, B클래스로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번 달에서부터 차가 들어옵니다.
네.
차가 들어와서 차를 절개를 해갖고 지금 이제 저희가 만드는 거고, 중고차 같은 경우도 갖고 오시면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본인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도 지금 보고 계시는 이렇게 멋진 캠핑카로 제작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일 톤, 일 톤 차 같은 경우는 뭐 차를 갖고 오시면은 저희가 top을 씌워서 드릴 수도 있고, 뭐 안에 부분적으로 소비자분들이 좀 하시기 힘든 거, 그런 거는 저희가 또 만들어서 해드릴 수가 있고, 그렇죠.
네.
마스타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렇군요.
네,
각종 전기시설, 태양열, 뭐 모든 것들이 다 여기서 가능하겠죠?
네, 그렇죠. 오시면 성심성의껏 저희가 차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연락 한번 주시고요. 저희 주소지가 이제 그 구리시 토평동 사십사 다시 삼 캠핑바인데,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오이이삼 이삼삼팔입니다. 그러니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고, 뭐 궁금한 점 있으면 정확하게 제가 전달을 해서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